김수현 씨 힘내세요.
한 번만. 한 번만 딱 하고 끝내자.
하나, 둘, 셋.
세 번만.
아, 또 일어났다.
이게 힘을 주니까.
어려운 거 시키는데 참 이러는 거야. 하나, 둘, 셋.
지금 다리가 펴졌어. 이러면 힘 못 줘. 이러면 힘 못 주고 주잖아. 다리를 이렇게 탁 접어서야 힘을 딱 줄 수가 있거든. 이렇게 다리 딱 피지 말고 하체를 힘 주면 안 되고 상체를 힘 줘야 돼.
근데 얘가 발차기 하잖아.
수현아, 알겠지? 어? 상체 힘 주세요. 다리를 딱 놓고, 응? 자, 할 수 있어. 손 밑에 딱 받치고 상체 힘을 한번 밀어보는 거야. 자, 시작!
오!
시작! 아, 오!
아, 바로 뒤지기 하겠어. 뒤지기 성공?
한 번만 더. 수현아, 한 번만 더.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한 번만 딱, 한 번 딱 하고 그만하자. 오, 근데 수현이는 찡찡 안 된다. 애기들 엄청 운대, 이거 하기 싫어서.
진짜 오 하는데? 전매특허 표정 오.
자, 수현아 할 수 있어. 수현아, 이렇게 해서 이렇게 네 힘으로 이렇게 이렇게 한번 일어나는 거야, 알겠지? 응? 그 느낌 그대로 한번 해봐.
지금 그대로 잠들게 생겼어.
자,
어? 오, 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다리 펴고 시작!
우와,
1, 2, 3, 4, 5, 6, 7, 8, 9, 10, 11.
우와, 오, 우와, 오, 우와,
잘한다.
오,
12.
우와.
온다, 온다. <laughs> 잘한다, 잘한다.
고생했다, 고생했다.
잘한다.